자, 임상협 선수. 임상협? 임상협. 안녕하세요. 오늘은 K리그 카드 뜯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K리그 카드 뜯기는 이 세븐일레븐에서 팔고요. 한 천 원 합니다. 하나에. 그리고 할인은 안 해줘요. 근데 제가 급하게 미리 뜯어놓은 건데 아직 안 봤습니다. 얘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K리그 카드는 두 개씩 들었거든요. 자, 일단 델브리지가 나왔네요. 인천 맞네요. 와, 인천에 델브리지 선수가 나왔습니다. 와, 인천 유나이티드 정말 멋진 팀이고 지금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활약을 잘하고 있죠. 인천 여기 있습니다. 여기 델브리지가 갑니다. 짜잔, 똑딱. 자, 다음. 오, 제가 좋아하는 이용 선수. 와, 수원에프씨 과연 지금 어떻게 될지, 수원에프씨가 강등이 될지 아니면 잘 잔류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잔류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여기다가 넣어놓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스피드로 가죠. 빛납니다. 일단 오? 제주 유나이티드 엠블럼. 이야, 좋아. 제주 여기 있습니다. 제주의 안현범 선수와 함께. 다음 어, 강원 느낌인데요. 강원 제발 이정협 김씨예요 일단. 와, 김대원. 또 피파에서 김대원이 또 장난 아니죠. 피파의 황제 김대원. 여기 주황색 같은 느낌으로 강원도에 강원에프씨도 좀 좋아합니다. 다음 바로 스피디하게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자, 임상협 선수. 임상협? 임상협. 와, 백승호. 역시 백승호. 야, 전북현대의 주장 백승호 선수가 나왔습니다. 다음입니다. 다음은 어, 이진현 선수. 어, 이진현 선수는 유망주 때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황재원 선수. 와, 최근에 어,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황재원 선수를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외국으로 갈 수 있는 선수가 누구냐 이런 거를 막 토론할 때 황재원 선수가 나왔고요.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카드. 좋아요. 초록색이 나왔습니다. 이야, 문선민. 관제탑 댄스의 문선민. 여기다가 문선민 선수를 놓겠고요. 자, 마지막. 와, 이기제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파에서 이기제는 무조건 왼쪽에 받고 시작을 하는데 안타깝게 수원 삼성이 국가대표에도 최근에 선발돼서 잘 뛰고 있는데 음, 주장인가 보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K리그 언박싱을 마쳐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